오늘 오후 걸려온 전화를 받자 전화하신 분께서 병무전문행정사님, 저도 확인신체검사 대상인가요? 갑작스러운 질문을 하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문에 어떤 상황이신지 차분하게 본인의 상황을 설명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전화 주신 분께서는 현역을 가고 싶었는데 병역판정검사 시 정신과 검사에서 심리검사 결과가 좋지 않게 나와 7급 판정을 받고 7개월간의 치료기간을 부여받았다고 하였습니다. 7개월 후 결국 해리성 장애 진단을 받고 4급 판정을 받았으며 당시에 본인은 현역 가고 싶은데 안 되냐고 하였더니 병역판정관께서 절대 안 된다고 하여 결국 그렇게 발길을 돌렸다고 하였습니다. 그동안 본인은 병역판정검사 전에도 병원에 다니지 않았고 앞으로도 병원에 다니고 싶지 않은데 병원 치료를 받지 않으면 다시 7급을 준다는 말에 어쩔 수 없이 지난 7개월 동안 병원에 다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병원에 다니고 싶지 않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누군가 병무청에 확인신체 검사를 받게 된다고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전화해봤는데 사람마다 말이 다 다르다며 병무전문행정사님께서 알려달라고 전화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전화 주신 분은 확인신체검사 대상은 아닙니다. 병무청의 확인신체검사는 질병 및 심신장애를 이유로 병역처분을 받은 사람이 속임수를 썼다고 인정할 만한 사유 등이 있는 경우에 필요시 확인신체검사를 하는 제도입니다. 즉, 병역의무자의 병역기피 목적 존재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주 목적인 것이지요. 병역법 시행령에서는 확인신체검사가 필요한 경우를 속임수를 썼다고 일정할 만한 정상적이지 않은 경우라고 명시하고 이러한 확인신체검사의 궁극적인 목적이 병역 면탈자 색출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건강 상태를 정상적인 방법으로 증빙한 사람은 확인신체검사 대상이 아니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병역판정검사 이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행정사법인 율곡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30년 이상 군 경력을 가진 예비역 영관장교 출신 소속 군전문행정사들이 여러분의 고충을 해결하여 드리겠습니다.